안녕하세요. 저는 스포츠 포토그래퍼 이준희라고 합니다. 네, 오늘 지금 풋살장에, 야외 풋살장, 풋살장에 이렇게 축구 촬영하러 나왔는데 아이들 키즈 풋볼을 촬영을 할 것이고, 네, 그리고 지금 자연광도 있지만 에스엠디브이의 그 조명들을 함께 해서 자연광이 잘 밸런싱이 맞는 그런 촬영물을 좀 만들러 왔고, 어, 오늘 가장 중요한 점은 아이들을 있는 그대로 축구하는 그 모습 그대로 찍는 거거든요. 예, 뭐 멈춰서 포즈를 하라거나 하면은 어색하게 뭐 딱딱하게 굳을 수도 있으니까 저는 그런 걸 원하지 않아요. 그냥 있는 그대로 축구하는 모습 그대로 즐겁게, 예, 그런 것들을 오늘 촬영해 보려고, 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저기 보시면 조명이 두 대씩 두 대씩 있잖아요.
네네.
왜 세팅하셨는지.
어, 아무래도 이제 조명을 최대한 많이 쓰려고 하는 거는 이제 아이들이 움직이는 상황에서는 셔터 스피드가 굉장히 빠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면 고속 동조가 걸리잖아요. 그러면 이제 조명의 발광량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조명은 원래는 두 파트를 쓰면 되는데 한 파트에 한 조명만은 좀 약하다고 생각하고 강력한 조명을 넣기 위해서 비 오백 두 대씩 두 대씩 이렇게 배치를 해서 촬영을 해볼 예정입니다. 자, 오늘 이제 촬영할 거는 너희들이 하던 거, 어, 여러분들이 하던 거 그대로 그냥 슛 한번 찍고, 그 다음에 드리블 좀 멋있게 바디 페인팅 있지, 바디 페인팅. 어? 이강인 선수 하는 거. 너무 잘할 필요 없어. 사진이니까 그냥 그럴듯하게만 하면 잘 나오기 때문에 그걸 하고, 그 다음에 우리 리프팅을 딱 한 개만, 한 개만. 어, 그리고 우리 그 다음에는 점프해서 헤더, 헤더. 요렇게 일단 우리 네 가지를 여기에 공을, 네, 자리를 지정을 해줄 테니까 순서대로 한번, 어, 순서대로 찍어보자고. 네. 지금부터 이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잠깐만, 내가 신호 줄게. 자, 시작. 아유, 좋아요. 좋고, 한 번 더 할게요. 시작. 와, 잘했다. 모니터 봐요.
네.
괜찮죠?
네.
자, 다음 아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좀 더 뒤에서부터 뛰어와서 해도 되겠다. 프리킥 차듯이 거기 풀떼기 놓고, 자, 달려오면서 슛! 아우, 잘해요. 이 아이는 달려오는 폼이 예뻐. 이거 쓸게요. 왼발 조명 세팅을 바꿔야겠죠? 뒤집어야 돼. 시작! 어우, 너무 좋은데?
어, 됐어요.
자, 여기까지 할게요.
일단 날씨는 일단 뭐 구름하고 해가 너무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이라서 그거에 따라서 그냥 예, 적당히 노출만 변화 잘 시켜주면 될 것 같고, 조명은 무려 지금 다섯 대가 <laughs> 들어가다 보니까 빛이 비는 데는 딱히 없고, 그리고 햇빛이 있으면 확실히 좋긴 해요. 예, 하늘, 지금 하늘 방향으로 찍기 때문에. 예, 근데 이제 그건 또 제 맘대로 안 되는 거니까. 비 온다 지금. <laughs> 오늘 날씨가 너무 드라마틱하네요. 시작.
출발. 자, 바디 페인팅.
아, 그렇지. 잘 나오기 시작했다. 자, 똑같이 한 번만 더 할게요.
자, 출발. 자, 바디 페인팅.
그렇지. 좋은 것 같은데요? 자, 출발.
바디 페인팅.
여기서 what? 어, 어, 잘 나왔어, 잘 나왔어, 잘 나왔어. 그렇지. 자기 손으로 그냥, 그렇죠.
두 번 쳐볼까?
그 딱 그 두, 두 개를 목표로. 시작. 자, 시작. 네. 시작.
시작. 원래 오늘 우리가 오기로 했었는데.
쉽지 않다. 리프팅 쉽지 않다.
리프팅 쉽지 않고 아예 다른 걸 빨리 하는 게 방법.
다른 거? 헤딩을 할까? 헤더를 하자. 헤더. 시작.
하나, 둘, 셋. 어.
약간 물공 헤딩 맞는 것처럼 표정이. <laughs> 예.
자, 가까이.
가까이 오고.
혹시 트래핑 돼? 트래핑? 어. 두 개 한번 해볼까?
어, 그래.
한번 해보자. 하나, 둘, 셋.
어, 나왔어, 나왔어.
오!
끝났어. 안 해도 돼. 오, 너무 잘하는데, 이거?
너무 잘하는데?
너 요거에 재능이 있었구나.
한 번만 더 해볼까? 자, 하나, 둘, 셋. 오!
됐어요, 됐어요. 공 들고 그냥 저를 지나쳐서 막 이렇게 뛰어가는 거. 공을 다 같이 들죠. 세 개, 네 개. 예. 시작! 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테스트. 좋아. 나보고 배꼽 빠지게 웃을 수 있어요? <laughs> 아저씨 보고 활짝 하하하하하하. 안 웃는데?
자, 이렇게 하면 배꼽 빠진 미소 있다.
<laughs> 자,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자,
자본주의 미소.
자, 시작.
하하하하.
아하하하.
자, 자.
웃어야지, 웃어야지.
아니, 아까 웃었잖아. 왜 안 웃는 거야, 갑자기? 왜 갑자기 시크해졌어? 자, 아이들이 기분을 잃었어요. 아까 거 쓸게요. 아까 거 좋구만. 오늘 촬영 이제 거의 마쳤는데, 어, 아이들도 너무 잘 해주고 그런 부분들이 뭐 제가 찍는 데 있어서 너무 다 도움이 돼서, 예, 되게 수월했던 것 같아요. 예. 어, 저는 일단 뭐 athleticphoto, 예, 스포츠 포토를 하고 있지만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조명이에요. 조명 연습이 돼 있지 않으면 어려워서 여러분들도 조명을 하나, 둘, 셋 구성하는 것을 많이 연습을 해보시고 충분히 됐다 싶을 때 나와서 뭐 주변에 좀 움직임을 잘 할 수 있는 친구들을 찍으면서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면 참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 앞으로 또, 예, 계속 제가 몇 번은, 몇 번 더 보여드릴 거니까 한번 보시면서 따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예, 다음 또 촬영 때, 예, 이렇게 스케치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 온다.